여기 보면은 우와, 구독자 한 명 또 늘었네. 아까 제니님이 눌러줬나 보다. 나이스. 총 둘, 넷, 6개 올렸는데 처음에 올렸던 게 242, 두 번째 589, 358 하더니 갑자기 1200 되더니 1300 되더니 이제 가장 마지막에 올린 게 1700, 조회수 1700이나 올라온 거예요. 지금 이제 점점 많이 찾을수록 쇼츠의 노출 빈도가 이제 점점점 강해지겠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그 쇼츠를 보고 제 거를 들어와서 보고 동영상 있으면 동영상 보고 다른 쇼츠를 보고 라이브는 잘 안 보니까 사람들이. 그러다 보면은 빈도가 이제 높을수록 내 검색어에 찾을 때 슬슬슬 윗단계로 나타나겠죠. 그러면서 이제 방송 채널이 커가는 것 같아요.
오늘도 시작하는 Let's go V 편하게 채팅으로 이야기 나눠. 화면 속 bright 채팅창 light 구독 한 번이면 우리 feel so right. 매일 새 게임 새로운 mood Let's go.
진짜 대형 BJ들 분들이 이제 컨텐츠로 이제 뭐 뽑기하고 대리 컨텐츠 해주고 이러면 이제 시청자들이 이제 대리만족으로 그걸 보면서 하는 건데, 저나 금빛님 이런 아마추어 이제 방송 신입 라이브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다 할 컨텐츠도 없고, 지금 엠포님처럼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 걸어주고 금빛님도 저 찾아와서 말씀 걸어주고 그때서야 이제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지, 새로운 사람들한테 계속 인사는 부끄러워서 못 하거든요. 다 부끄러워서.
리듬에 따라 나를 맡겨 이 순간에 널 맡겨.
전설이나 하나 줘라 피가더야. <laughs> 이게 말하는 게 진짜 어색해요. 내 목소리도 모니터링 해야 돼갖고. 저도 그래요. 처음에는 막 인사도 해보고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그러니까 와이프가 나중에 그러더라. AI 같다고 하지 말라고. <laughs> 아, 하지 말라 소리는 아니었네.
또 밑에 지금 낀 캐릭 왔다 가네. 막비 처단하러 가야겠다. <laughs> 그지. 저도 캐릭 하나 안 팔리면은 극로 캐릭으로 가서 썰자 할 수 있으면은 넘어갈게요. 극로 캐릭. <laughs> 극로는 여기 남아서 지켜야 되니까 가서 같이 놀아요. 예약은 아니 이제 나중에 불통님한테 살짝 물어봐야겠네요. 방송 들어가서 상대가 어느 정도인지는 알아야 되니까. 봤는데 맨날 죽기만 하면 어떡해. <laughs>
Let's go groove, move your body tonight. 빛처럼 번져가. Let's go vibe. We feel so
정신 없을 것 같은데.
Good night.
유일 캐릭?
음악 속에
음.
Let's go groove, move your body tonight. 빛처럼 번져가. Let's go vibe. We feel so high.
근데 아, 그쵸? 기습 공격하면 되죠. 아, 요즘 우리 서버 막피분들은 조용해졌어. 이 신세계 팀 내 부계정들 몇 번 죽여갖고 적대 걸어놨는데 몇 번 죽였더니 반응이 없더라고. 그냥 냅두고 있어. <laughs> 김정은이다. <laughs> 7년정 막피. 무섭죠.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갖고 싸우는 건데. 그렇게 오래는 못할 것 같아. 지금도 맨날 이렇게 앉아서 있어도 맨날 좀이 쑤시는데. <laughs>
Let's go TV. We don't stop, keep it moving. Rhythm and talk, always grooving. Light up the beat, now we proving. Let's go TV, we're zooming. Yes, let's go TV. Real talk, real vibe, you see. Keep the bass on repeat. We go higher, feel the heat.
누구 왜 왔냐?
이 순간에 널 맡겨. 불빛 속에 우리 둘 심장은 이미 불붙어. 손을 들어 멈추지 마. 태양처럼 타올라.
<laughs>
심장 박동 멈출 수 없어.
근데 비슷한 캐릭끼리 그들만의 리그에서 노는 게 제일 재밌어요.
도시 불빛 아래 춤을 춰. 후회 없이 너와 나 오늘 밤을 밝혀 더 뜨겁게.
<laughs> 아니, 금빛이 어떻게 홍보하고 왔는데 인원은 점점 줄고 어떻게 된 거야? 점점 는다면서요. 빨리 또 홍보하고 와요. 다른 데 가서. <laughs> 사람들한테 욕먹고 다시 오는 거 아니야?
불빛 속에 우리 둘 심장은 이미 불붙어. 손을 들어 멈추지 마. 태양처럼 타올라. 심장 박동 멈출 수 없어.
<laughs>
지금부터 시작이야. 오늘 밤을 밝혀
아, 그러네. 점검 시간이 있었구나. 아, 금빛님 때문에 오늘 시청률 떡상할 뻔했는데. 엠프님, 아이, 감사하죠, 엠프님.
소리 키워 베이스 타고 시간 속에 한 걸음마다 불꽃처럼 우린 빛나 더 높이 올라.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밤을 밝혀 더 뜨겁게 도시 불빛 아래 춤을 춰. 후회 없이 너와 나 오늘 밤을 밝혀 더 뜨겁게.
그럼요. 와서 그 한 명이 와서 말 걸어주면은 그 새벽 그 계시는 동안은 저도 떠들고 재밌거든요. 난 안 눌렀지.
Let's go groove, move your body tonight. 빛처럼 번져가. Shining light. Let's go vibe, we feel so high. 90s rhythm in your mind. Tonight, 빛나는 화면 속에 shining on the screen. 오늘도 즐겨봐. Yeah. 리듬을 따라 Let's go TV, let's play.
<laughs>
모두 다 hands up 음악 속에
초라하다. 나나 금빛님이나 초라하네. 엠폼님도 리니지 게임 하시는 거죠?
빛처럼 번져가.
그 엠포님이라고 그래야 돼? 뭐라 그래야 돼? EH. 에헤이. 아니야. 여기 원룸이고 크게 떠들면 옆집 사람들 방해되니까 조용히 떠드는 거야.
It's the let's go time, baby. Let's go groove, move your body tonight. 빛처럼 번져가. Shining light. Let's go vibe, we feel so high. 90s rhythm in your mind. Yeah, let's go, let's go, let's go. Yeah,
전에 옆집 살던 사람도 롤하든지 배그하고 있었구나. 소리가 다 들리더라고. 디코하는 소리가. 그래서 최대한 조용히. 아, 이게 뭐라 그러더라. 이거 바뀐 건데, 그거 뭐야. 해킹 방지하기 위해서 아이디를 저렇게 바꿨다는데, 이거 바꿀 수 있어요. 알려드릴까요? 이거 유튜브 들어가서 어디였더라?
운명도 떨게 할
그리고 나 바꿨는데. <laughs> 또 찾다가 또 하루 강했다. 마이페이지. <laughs> 제가 나중에 알게 되면 다시 알려드릴게요. 혹시나 오시면. <laughs> 이님도 아이디 막 지으셨어요? 오늘 서버 점검 몇 시지? 아, 아이템들이 안 팔리네. 28분에 서드네요. 서버 이전 선택. <laughs> 그래도 11월 달은 아이템이 솔찬이 나와갖고 재미는 있네, 혼자 해도. <laughs> 이번 달은 피가도 2개, 흑센 하나, 화장 하나, 영비 하나. 괜찮네.
리듬에 따라 나를 맡겨 이 순간에 널 맡겨 불빛 속에 우리 둘 심장은 이미 불붙어 손을 들어 멈추지 마 태양처럼 타올라 심장
여기 지금 발라 옷섭인데 통제는 하죠. 통제 들어가 있는 상태고, 지금 랭킹을 보면은 탑팀 쪽 거친 팀들이 넘어왔죠. 넘어와서 폭젠존 다 썰고 다니고 있고, 여기 판타지 팀 원래 있는 전투연합 쪽 라인이겠죠. 요 팀들, 그리고 이제 막피들. 저는 1인열. 새벽에 저도 보스 빼먹다가 어떻게 어떻게 연이 돼갖고, 그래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이런 전투는 안 하는데 할 수도 없죠, 이 캐릭 갖고. 근데 이제 막피들하고 싸우면서 임자씨가
진심을 담아 너와 나의 인연이 시작되는 순간이야.
그쵸. 지금 그래서
리듬이 살아.
보탐을 지금은 좀 체계적으로 새벽반 들어가서 우연찮게 새벽반 들어가게 돼서 거의 이제 전투연합 쪽하고 손잡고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통제하는 건 아니고 저는 그냥 보스탑만, 제가 싸우는 혈은 제 부계정들 죽인 혈 적대 걸어놓고, 그 다음 지금처럼 낀 캐릭 왔던가 한 애들 죽이고 그런 거밖에 없습니다.
시작됐어 now. 심장이 뛰는 소리 들려.
얘네들 적대 풀어나갖고 점수가 없네.
위에 몸을 맡겨. 댓글창도 불타오르네.
그래서 지금 원래 금빛님 이쪽으로 오신다고 생각하셨는데 오면은 시간을 나눠서 얘기 잘해서 되면은 보탐 같이 뛰려고 했는데 막피하러 간대요. <laughs>
구독자들과 함께하는 vibe. 채팅창은 이미 party time. 리액션은 터지고 웃음은 넘치고 이건 방송이 아니라 축제야. 카운트다운 준비됐어. 3, 2, 1, let's get it. Highlight 지금부터 Let's go go 끝판왕 등장. Let's get it, let's go go. 함께라면 멈출 수 없어. 점점 더 높이 오늘 밤은 끝까지
보탐 징하게 해서 같은 촌놈이 배신을 때렸어요. <laughs> 리니지는 뭐 배신은 뭐 기본으로 베이스를 깔고 다니니까 이건 입고 사용 불가. <laughs>
다음 방송도 기대해. Peace out.
Yeah, 깨어나는 검은 별 운명을 뒤흔드는 전설 필드 보스의 발걸음 대지를 갈라버린다.
창끝에 서리는 여운 번개 속 울림은 멈추질 않아. 진실의 눈을 감고 시간 넘어 노려봐.
지금 여기 발라에서 혈 하나 또 키우고 있어요.
전설은 지금 시작된다. 운명도 떨게 할 우리 막을
자는 없다.
Let's go. TV on the floor. Let's get it, let's go. 흔들어 hit it, hit it, let's get it. Yo.
새벽에 쏟아지는
여기 나가면서 알려줘요.
오늘도
<laughs> 야, 스파이였네. 별.
리듬에 몸을 맡겨봐. Bass drop boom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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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손들어 high, 하늘 위로 fly. We vibing all night. 눈부신 light. 90s soul, but new school flow. Let's go groove. Let's roll. Let's go groove, groove. Move your body tonight. 불빛처럼 번져가 shining light. Let's go vibe, we feel so high. Yeah, yeah, move that body right.
하루의 스트레스는 bye. We flying high like sky.
유쾌한 energy, let it go, set it free. Turn up that beat, follow me. Drop the Shake that flow, let's dance.
재밌나? 스파이 놀이 하면?
Old school rhythm, modern trance. Let's go party, take a chance.
혈에서 첩자 관리하라고. <laughs>
Let's go groovy, take a dance.
금비님 혈 팔아요.
All night. Let's go groovy, fly to dance all night. Keep it tight. Let's go TV shining bright.
다 리니지 하면 고충들이 다 있는 것 같아.
Shining bright. Let's go groovy, fly tonight.
깨어나는 검별 운명을 뒤흔드는 전설 필드 보스의 발걸음
요즘 얼마 하지? 혈? <clears throat>
창끝에
아니죠. 혈레이드 할 사람들은 사가죠. 적대 있던 없던.
진실은 눈을 감고 시간 넘어 노려.
유일한 명. <laughs>
천둥처럼 내려버리는 라그나로크
이프만 작게 해주지. 점검 떴네.
전설은 지금.